안녕하세요. 오늘의 메뉴는 오징어볶음입니다. 양파, 양배추, 대파, 당근을 차례로 손질해주세요. 팬에 오징어를 모두 넣고 간장, 올리고당, 고춧가루, 소금, 다진 마늘을 넣고 중불로 잘 볶아주세요. 매콤한 걸 원하신다면 매운 고춧가루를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조금 전 썰어둔 당근, 양파, 양배추를 넣어주세요. 대파는 지금 넣지 않습니다. 골고루 볶아주도록 할게요. 이제 고추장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또 볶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1, 2분 볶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오징어 볶음 완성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